카니발, Happy Carnival. 카니발이 축제인가요? 라이쭈, 파스, 카파, 카파는 어딨냐? 카파, 토스, 커피플레이님, 테란, 테란 됐구요. 폴서님, 빨간색 저그, 네오나르트님, 저그, 아, 해저전가요? 이거 좀 힘드네. It's carnival here in Brazil. Oh, really? Oh. Enjoy carnival. Happy carnival. 어허. 종족. Today we have party on my street. Oh, really? In Korea, this is Olympic season. 평창 올림픽. Shift Tab 누르시면 색깔 바뀜. Enjoy your carnival and okay. Congratulations. 저그 투토스인 걸 알면 이제 알았죠. 투토스인 거를. 투토스인 걸 알았으니까 어떻게 전략을 할지. 테란의 어깨가 막중해요. 시청하고 계신 분들 즐겨찾기 up 버튼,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빵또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빵돌이님 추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즐겨찾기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오케이. 아, 빵! 아하. Good. 감사합니다. 카파 선생님. 라이츄 파스. 어허, 포토로 막네요. 벙커링 하고, 오, 심시티는 괜찮아요. 놀았다. 오늘 많이 들어온다. 하하. 우리 커피플레이님, 하, 제일 잘하는 사람 보내버리겠다. 요런거. 하. 아하.
나르트님, 폴서님, 나르트. 아, 폴서님! 이겨주세요. 막아주세요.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은. 진짜 둘이 혹시 한 사람 아닙니까? 한 사람인데 막 그냥 분리해가지고. 커피 플레이님 심시티 괜찮아요. 막았어. 일체처럼 움직입니다. 이 카파 파스는 진짜 무시무시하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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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털어. 아, 카파 성님 성공해주세요. 카파 성님한테 일꾼 털기 한번 성공해주세요. 와, 근데 진짜 세 종족 다 꼼짝 못하게 와리가리 하면서 잘 저걸 한다. 파이어벳 해갖고 지금 하나밖에 없을 때 양쪽 다 막 찢어가지고 죽이네요. 그러게요. 치트키 쓰는 듯. 카파성님이 치트키를 쓰고 있어. 아, 폴서님, 좀 불안하다. 요도 한 칸, 반칸 띄어가지고 여기도 성큰을 지으면 좋은데. 아하. 초페스트 아둔. 아하! 아, 저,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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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 파이어 성공. 파이어 조금 성공했는데 이게 좀 7시가 털리면서 성과가, 아, 그래도 카파님을, 죽인다. 커피 플레이 형님, 좋아요. 히드라 일단 막았고, 9 반올 절반 정도 했고, 히드라 나왔어요. 히드라 나왔고요. 어허. 오, 카파 성님. 또 온다.
다 잡나요? 아, 한 번 더, 한 번 더. 막타! 막타! 와. 와. 아, 진짜. 할 만큼 하고 발전하면서 탱크 가고요. Starport까지. 오, 파란색 역시 파스성님인가요? 아, 카파성님. 몰래, 게이트. 3시. 네오 나르트님 괜찮습니다. 근성 있는 선수입니다. 근성 있는 선수고요. 막을 수 있어요. 몰래 게이트 받고요. 주목해야 할 게 우리 테란 선수, 콜드플레이 선수. 파스성님 11 치자. 11 고고 때렸습니다. 커피님 진짜 잘하네요. 커피님도 카파파스님 레베루 같은 그런 느낌이다. 그 느낌 아세요? 혹시 럭키짱 보셨나요? 럭키짱에서 인천 선수들이랑 수원 선수들 정도의 실력차가 아닐까. 혹시 보신 분 아시겠지? 아이고, 아, 근데 훅 들어가서 다크가, 아, 입구 뚫렸네요. 아, 이 폴서님이랑, 오! 패스입니다. Lurker drop 갈 그림이고요. 네온 나르트님. 맞긴 막아요. 맞긴 막는 타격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카파 선상님이 좀 타격이 크기 때문에 또이또이 칠 거고요. 여기 lurker drop 갑니다. 5시 lurker drop. 우리 이제 파스성님이 lurker drop을 당하느냐 안 당하느냐. 오케이. 3시 뚫리나요? 근데 아직까지 조금 요거 성공적이네요. 요거 성공적이다. 아, 성공적이다. 샷. 아, 우리 파스성님 허를 찔렸네. 이렇게? 럭키백님? 누가 럭키백님이에요? 오, 15분 들어오시네요. 아, 투레어의 빠른, 오버업.
럭키백님 무슨 말이에요, 세차님? 설마 이 네오나르트님이 럭키백님이거나 하진 않겠죠? 폴서님이나 그런 건 아니겠지? 아, 럭키짱. 그러니까 만화책. 그냥 이들의 강함이 어느 정도인지, 그러니까 서로 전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분석하는 차원에서 그냥 제가 아는 걸로 말씀. 와, 이번에는 이번 판 이기겠는데요? 이번 판은 이겼는데요? 오, 와, 역시 고수는 오, 아닌가? 커피님이 잘하신다. 전에 그 커피님과 한 편이 돼서 제가 저 때문에 졌는 게 참 죄송스럽네요. 커피님이 어디 가서 밀릴 실력이 아니구만. Command 3개. 저는 5개 하니까 항상 일꾼 뽑으려고. 7시가 밀리면은. 파스 성님이 지금 거의 다 끝나가요. 파스 성님이 끝나면서 우리 폴서님이 좀 끝나면서 둘이가 또이또이 되면서 2대2로 가는데 카파 성님이 약간 약하니까 진짜 한치 앞을 모르는 그런 대전이 됐습니다. 그래도 카파 성님이라는 느낌과 그리고 저그는 많이 안 당했다. 그럴 것 같아요. 지금 물량으로 그냥 들어가면 카파 성님 못 막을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는. 지금 7시는 좀 다 끝났고요. 파스 성님도 다 끝났고. 이번은 제 생각에는 그래도 커피팀이 조금 유리한 것 같습니다. 커피팀이 조금 유리해요. 뚜뚜. 뭐야 이거. 갑자기 이를 훅 치고 들어가 뿌노. 아, 어허. 네오나르트님, 헬 가야 됩니다. 카파 파스성님 이기는 거 한번 봅시다.
파스 성님 지금 뭐 없나요? Probe 있? 지금 김혜리님이랑 관전 지금 4명 있습니다. 김혜리님, 아까 처음에 출전하신 분이랑 빵돌이님. 오오 어샤. 뭐고 이거. 이렇게 또 라이추님이 한 건을 해버리네요. 와. 아, 커피성님 이겨주세요. 카파성님 얼마 없다. 지금 카파성님부터 해결하시고. 이래 되면 또 커피성님이 아직 단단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뚝배기 안 깨졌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메카. 업은 안 돼 있고요. 공업 방업은 안 돼 있지만은, 메카 좋아요. 오, 양쪽. 야, 이 좋다. 훌륭하다. 이렇게 카파성님이 끝나시면은, 이러고도 이걸 막나요? 이걸 막네. 이걸 또 뚝배기를 지켜냅니다. 와. 그러면서 지금 폴서님은 6시로 가서 살려고 하고요. 하지만 라이추님한테 들키긴 들켰어요. 파스성님은 지금 병력이 없구나. 18원밖에 없어가지고 넥서스를 못 찍네요. 파스성님은. 이야, 이걸 또 아니, 럴커가 있어요. 럴커가 있지. 아직은 몰라. 아직은. 안쪽에 깊숙이 병력 떨가주면서 help 하고요. 카파성님은 이 와중에도 병력이 잘 뽑힙니다. 미네랄 다 짜내가지고. 폴서님이 의외 복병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몰래 또 커가지고.
아머리가 멈췄어? 아하. 커피플레이님 자원은 많은데 아머리가 멈추면 안 되는데. 둘 다. 1업씩 했네요. 라이추 성님이 너무 잘하는데. 의외의 선전. 해처리도 적은데 한시를 어떻게 안 쳐들어갔나요? 왜 이렇게 한시가 잘하지? 진승하이 반가워. 카파성님 진짜 끈질기게 계속 일어나고요. 6시만 있는 줄 알지 7시를 모르다가 요 크립을 보고 또 알겠죠. 14대 9 해처리. 지금 요 쌓아놓은 기반으로 보면은 커피 플레이가 훨씬 낫지만은 지금 3시가 많이 망가져 있고요. 파스성님 템플러 아닌가요? 와, 무탈. 아, 무탈 깨집니다. 아하, 이런. 놓치질 않네요. 와, 이걸 또 뚝배기가 안 깨지면서. 아, 진짜 꿀잼 경기네요. 아, 시간이 가면은 파랑이 큽니다. 상대는 카파성이에요. 카파성은 금방 큽니다. 카파성님에게 여유를 주면 안 돼요. 커피플레이 선생님. 아, 근데 너무 지금 우리 네오나르트님이 너무 많이 당하는 바람에 해처리 확 늘립니다. 갑자기. 커피플레이님, 하하. 아직 안 했나 그걸? 아하, 그러네. 좀 가까이서 쏘네요 골리앗이. 아이고.
야. 아, 폴선, 아, 당했다. 2대2가 됐습니다, 드디어. 파스 성님도 끝은 나 있지만은 2대2인데 저그가 너무 컸고 빨간색 저그가 너무 많이 당했어요. 아, 안돼. 누가 좀 이겨주세요. 아, 기회를 놓치지 않아요, 이 고수들은. 꾸준히 큽니다. 꾸준히 크고요. 아깝다. 커피 플레이는 기적을 한번 보여주세요. 기적. 아, 너무 늦었나? 역전에 역전을 거듭한 그런 경기네요. 아, 이거 밀리다. 밀리다. 아깝다. 카파토스인데. 카파토스는 금방 재기해버리죠. 야, 지지 나왔습니다. 오, 카파 성님. 역시 카파 파스. 아, 우리 파스 성님이 없음에도 카파 성님만으로 카파 파스를 완성했습니다. 카파 성님만으로. 제가 카파 파스 보로꾸라고 하는 이유죠. 파스 카파 보로꾸가 아니고 카파 파스 보로꾸. 카파 성님이 버텼습니다. 근데 라이추 파스, 라이추, 이번 경기는 라이추 카파 파스였습니다. 이번 경기.